전원 출석이 됐네요. 박수 한번 칠까요? <laughs> 꼭 머리에 보일 필요가 있나 싶지만은 이제 이렇게 길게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 거울 보시고 살짝 미소 지어보세요. <laughs> 와이키키 나 예쁘지? <laughs> 나는 예쁘다. 다 예뻐요. 그리고 내가 나를 제일 예쁘게 봐줘야 돼요. 그래야 더 예뻐질 수 있어요. 특히 우리가 좀 신경 쓰지 않는 이제 목주름, 손등주름, 귀옆주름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드셨을 때 우리가 눈동자 굴리기 운동 있잖아요. 그게 그 눈가 탄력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눈을 신들린 듯이 이렇게 치켜뜬 상태에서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스트레칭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얼굴도 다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 근육을 스트레칭, 우리 막 이렇게 살짝 걸기만 하고 살짝만 도움 주는 거예요. 살짝. 얼굴 근육은 되게 얇아요. 엄청 얇아요. 회복하기 힘들 정도로 얇기 때문에 살짝 더 깊이 땅굴이 있다고 생각하고 상상을 하세요. 내 눈동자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굴러간다. 그러니까 밀폐되면서 성분이 조금 더 스며들고, 그래서 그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 모든 크림들을 귀 옆이랑 귀까지 발라주시는 거예요. 그거를 내 걸로 만들려면은 매일매일 꾸준히 습관처럼.